어린이들이 위험한 상황에 부닥쳤을 때 도움을 요청하거나 보호해주는 아동안전지킴이집이 올해로 시행 10년째를 맞았는데요. 애초 취지는 사라지고 아이들도 부모들도 모르는 애매한 처지에 놓였습니다. 제희원 기자입니다.
어린이를 대상으로 끊이지 않는 강력 범죄. 정부는 지난 2008년 어린이들이 위험할 때 보호해주는 아동안전지킴이집을 지정했습니다. 전국적으로 1만 8천여 곳, 충북에도 953곳이 동참했습니다. 그러나 10년이 지난 지금 상황은 어떨까? 한 초등학교 앞 문구점에 아동안전지킴이집을 알리는 노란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. 그러나 정작 어린이들은 뭘 하는 곳인지 모르고 있습니다.
아동 안전 지킴이집 들어본 적이 없어요.
학부모들도 잘 모르는 건 마찬가지.
이런 거가 있다는 사실을 학교 측에서도 저는 들은 바가 없거든요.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들도.
업주들을 대상으로 제대로 된 교육이 없는 것도 아쉬운 부분입니다.
원래는 교육 같은 게 있는데 그 누가 저 교육 받으러 갈 시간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책자 보고서 하고 경찰들이 가끔가다 오죠.
또 다른 초등학교 앞. 지정 업소이지만 안전지킴이집을 알려주는 표시가 이처럼 잘 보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안전지킴이집이 조금 더 눈에 띌 수 있도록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
밖에서 봤을 때 아, 아동 지킴이 집이구나라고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조금 뭔가를 이렇게 세워줬으면 좋겠는데.
지난해 아동지킴이집을 통해 접수된 사건은 단 한 건도 없는 상태.
신고 출동 건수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런 거 따로 이렇게 데이터, 네, 하지는 않았고요.
어린이 관련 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지만 민간과 경찰이 함께한다는 사회 안전망은 겉돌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제희원입니다.